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북한 내부에 대형 사건이 터졌습니다. 북한의 핵심 조직의 전화번호가 털렸다. 중앙당 비밀번호들, 그리고 이제 집무실, 서기실, 자, 이런 이제 아주 핵심 그 전화번호들이 지금 연이어 털려가지고 북한 김정은 정권이 초비상 상태에 걸렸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북한 간부들의 핵심 전화가 털린다는 것은 유사시 때 교란 전화를 통해서 북한 내부를 와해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해킹을 통해서 가짜 정보들을 보냄으로 인해서 김정은 정권이 와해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걸 지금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북한 내부에서 사회안전성 2025년도 기업문건 탈취, 뭐 분실, 그리고 이제 해킹 이런 것들을 총괄 총화하는 이제 결산 총화를 지금 짓고 있고, 이걸 지금 사회안전성은 이제 일반 주민들 간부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 위에 뭐 국가보위성도 있고 또 인민군 보위국도 있고 각종 이제 정보기관들이 있는데, 북한 전체에서 정보들이 지금 해외에 빠져나가고 있는 이 심각한 실태를 지금 점검하고 이것을 원천 봉쇄하기 위한 전 국가적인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회안전성에서 공개적으로 한다는 것은 북한 전체 주민들에게 북한의 국가 기밀을 해외에 팔지 말라, 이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지금 이미 북한의 그 핵 설계도가 지금 유출돼 가지고 대한민국의 원 정황들이 보이고 있고, 각종 지금 군수 장비들, 핵심 정보들이 북한에서 털려 가지고 대한민국을 포함한 해외 정보기관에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 지금 북한의 노동당 간부들, 인민군대 핵심 간부들, 그리고 국가보위성, 사회안전성 이런 간부들이 돈을 벌 데가 없습니다. 러시아에 파병해가지고 인력을 파견한 이 부서들은 뭐 돈방석에 올라가지고 잘 먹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아주 국소화된 일부 부서만 지금 초호황이고, 나머지 부서들은 지금 거의 거짓대나 다름이 없습니다. 더 이상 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뭐 일본, 미국, 이스라엘, 뭐 중국까지 지금 북한 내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북한이 뭘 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지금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관심을 이제 그 북한도 압니다. 그래가지고 북한의 이런 간부들이 너도나도 지금 북한 내부 정보를 뜯어가지고 팔아먹기 위한, 그러니까 팔아먹어야만 돈이 되니까 이걸 지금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정보가 나와서 이제는 북한 정보가 헐값에 팔리고 있는 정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같으면 정말 몇십만 불 들여가지고 나올 정보들이 이제 너무 막 쓸어 나오다 보니까 뭐 10,000불 이하, 뭐 5,000불 뭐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북한 내부의 웬만한 정보들이 다 털려가지고 이제는 뭐 북한에 대해서 알 것도 별로 없다, 알 필요가 없다, 이 정도로 지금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 내부가 지금 거의 털리고 있다. 자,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망이 돼 있다 보니까 웬만한 정보는 인터넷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해킹 부대가 대한민국이 웬만한 부서를 털지 않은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은 사실은 비밀이 없다. 다만 이제 뭐 미군과 대한민국의 뭐 핵심 군사 전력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아직 철저하게 비밀 베일에 갇혀 있지만, 북한은 대한민국을 알 만큼 다 압니다. 자, 그런데 비해서 대한민국이 북한을 얼마나 알까? 잘 모르죠. 왜냐하면 북한은 철저하게 인터넷이 통제되어 있다 보니까 북한에는 전화번호부가 비밀입니다. 전화번호부 자체가 비밀이기 때문에 전화번호부가 털린다는 게 이거는 엄청난 비밀이 털린다는 겁니다. 자, 노동당 집무실, 서기실, 그리고 이제 당 조직지도부 이런 핵심 간부들의 전화 리스트가 털린다는 것은 북한의 모든 통신망이 다 털린 거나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자, 게다가 국가보위성 내부의 각종 문서들, 그리고 당 조직지도부 문서, 그리고 이제 인민군 보위국 문서, 자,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털려 나오면서 북한 정권이 이거는 진짜 뭐 이런 식으로 있다가는 북한의 비밀이 없겠다. 나중에는 김정은의 비밀까지 팔아가지고 나라가 거덜나는 상황까지 가겠는데, 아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잡아오는, 죽이는 대가로 한 1억 불 걸겠다. 그러면 아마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이를 제끼고 그 상금을 받기 위해서 너도나도 나오지 않을까. 왜냐? 이제는 북한 내부가 돈이면 못할 짓이 없습니다. 자, 이제는 북한 인민들이 생계난이 지금 극한에 달해 있고, 사실은 제일 힘든 부분이 어디냐? 먹고 살 만큼 살다가 갑자기 추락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중앙당 간부들이나 북한의 일반 간부들이 웬만큼 살다가 지금 몇 년 사이에 코로나 이후에 계속 추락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거지 직전에 와 있습니다. 자, 살다가 못 살게 된 간부들이 지금 제일 고통스러운 단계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앞장서 가지고 돈벌이를 위해서 북한의 비밀들을 내다 뜯어 팔고 있습니다. 자, 북한 정권이 아무리 이걸 막으려고 해도 이제는 그 비밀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몰래 몰래 팔다 보니까 지금 뭐 숱한 간부들이 비밀 누출죄로 지금 체포돼가지고 줄줄이 감옥도 가고 수용소도 가고 뭐 공개 처형당하고 뭐 이런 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는 사회 안전성이 나서가지고 이런 비밀에 대한 공개적인 어떤 학습회를 통해서 이걸 막아야 되겠다. 자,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하다못해 이제는 일반 북한 인민들까지도 비밀을 뽑아가지고 팔아먹으려고 현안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나라가 뭐 견뎌내겠습니까? 자, 수습 불가 상태에 빠지고 있다. 자, 북한 내부가 정말 볼만한 아주 희한한 상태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비밀을 단단하게 갖춰놓은 북한이 내부의 어떤 소행으로 인해서 다 털리는 현상. 그러니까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북한에서 정보가 털린다는 게 참 희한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오죽했으면 북한 정권이 이걸 가지고 지금 난리를 떨겠냐. 참 재밌습니다. 북한 정보가 다 털리는 이 현실 여러분께 오늘 전달해 올렸습니다. 자, 저희 채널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